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풀라부 가능성이 있는 선수들을 모아봤어요. 총 15명이고요. 가능성이 낮은 선수들에서 높은 선수들로 배치했어요. 영상 속 표의 위쪽은 후스쿼드 평점이고요. 아래쪽은 풋몹 평점입니다. 이제 시작할게요. Top 15 아케입니다. 아케는 유로파 공홈의 2차전 2주의 팀에 뽑혔고요. 평점은 이러해요. 2차전에 솔직히 부상으로 교체되었고 코망한테 밀리는 모습을 보여줘서 이게 맞나 싶네요. 그래서 가능성이 낮은 곳에 배치를 했고요. Top 14 디아스고요. 디아스는 1차전은 2주의 팀에 뽑혔고요. 여기 보시는 평점과 같이 1차전 평점은 매우 높아요. 하지만 2차전 평점은 좀 아쉽죠. 2차전 경기력은 좋았어요. 소파스코어 기준으로는 가능성이 있어서 우선 순위에 넣어봤습니다. Top 13 흐비차. 흐비차의 풀라부 가능성은 낮아요. 하지만 후스쿼드에는 낮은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후스쿼드 기준 1차전 평점 7.34, 2차전 평점 8.16이고요. 풋몹 기준 1차전 평점 6.9, 2차전 평점 7.8입니다. 16강에서 도르트문트 벨링엄의 경우 후스쿼드 기준 1차전 7.3, 2차전 7.5였고 풋몹 평점은 1차전 7.1, 2차전 7.6이었음에도 풀라부 플러스 2를 받았습니다. 흐비차의 경우 풀라부인 플러스 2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고 봅니다. Top 12 미키타리안입니다. 미키타리안은 풋몹 평점에서 풀라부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Top 11 카르바할입니다. 카르바할의 경우 풋몹 평점에서 풀라부 가능성이 있습니다. Top 10 로드리입니다. 로드리는 1차전에 환상적인 감아차기 득점을 하여 베스트 11에 뽑혔고요. 2차전에서 평점이 갈려요. 풋몹상 풀라부 가능성이 보입니다. 여기까지는 낮은 가능성이었고요. 아홉 번째부터는 반반 이상의 가능성으로 보시면 됩니다. Top 9 홀란입니다. 홀란의 경우 상향시 플러스 1입니다. 1차전에 베스트 11에 뽑혔었고요. 2차전에 득점을 했지만 PK와 1대1 상황을 놓쳤었죠. 그래서 2차전 평점이 좀 아쉬워요. 평점상 동결 가능성을 못 버리고요. 그래도 풋몹상 반반의 가능성을 보이고 있어요. 홀란의 경우 유지가 되어도 이상하지 않는 매물이고요. Top 8 쿠르투아입니다. 쿠르투아는 1차전, 2차전 모두 유로파 베스트 11에 뽑혔고요. 1차전 평점으로 볼 때는 풀라부 평점보다 낮다고 봐야 하지만 1차전에 결정적인 선방으로 무실점 경기를 펼친 점과 베스트 11에 뽑힌 점이 풀라부 가능성을 높여줍니다. Top 7 레앙입니다. 레앙의 경우 2차전 POTM에 선정되었습니다. 2차전의 풀라부 활약에는 모두 동의하실 거예요. 그래서 1차전 결과에 따라 달라지겠죠. 레앙의 경우 후스쿼드 기준 1차전 7.3, 풋몹 기준 7.5입니다. Top 6 발베르데입니다. 발베르데는 2차전 POTM에 선정되었고요. 평점은 이렇습니다. 1카 오버롤이 108이고요. 상당히 풀라부 가능성이 높은 선수라 판단됩니다. 여기서부터는 70% 이상의 풀라부라 보시면 됩니다. Top 5 바렐라.
평점은 이렇고요. 바렐라는 1차전, 2차전 모두 득점을 했어요. 후스코어드 2차전 평점이 살짝 애매하지만 풀라부 가능성이 충분하다고 판단됩니다. top 넷 에데르송. 에데르송의 경우 PK 실점 외에는 엄청난 선방을 보여줬죠. 안정감이 있었어요. 후스코어드 외에 다른 평점 사이트들은 7.5 이상의 일관적인 평점을 보여주고요. 후스코어드 PK 실점 전에는 7.7의 평점이었어요. 에데르송은 풀라부 가능성이 충분하다고 판단되고요. 여기서부터는 90% 이상의 풀라부라고 봅니다. top 3 칼라브리아. 칼라브리아는 후스코어드든 풋몹이든 7.6 이상의 일관된 평점을 보여준 선수입니다. 풀타임 출전하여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봅니다. top 2 비니시우스입니다. 평점을 보면 이렇습니다. 충분하죠? 넘기겠습니다. top 1 메낭입니다. 평점은 이렇고요. 풀라부 못 받으면 문제가 있다고 생각해요. PK도 맞고 완벽했죠. 이렇게 풀라부 가능성이 있는 15명의 선수들을 봤고요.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